굉장히 많은 적들을 다 씹어 먹었죠. 기록 이 점 구 년간 우리 정착민으로 지냈고 열두 마리의 적을 죽였고 천구백오십이 딜, 받은 딜은 천구백팔십구 딜 받았어. 딜탱 오지죠? 훌륭한 딜탱입니다. 살인, 사냥, 사냥, 제압, 제압, 제압. 훌륭한 딜탱입니다. 근데 흉터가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카로, 우리 정규직 총을 만들어줘야겠는데? 총을 좀 만들어줘. 총을 만들자. 아, 총 만들려면 또 전자기 소총 만들려면 고급 부품이 필요한데 고급 부품은 다 썼다. 없다. 그냥 총을 만들어야겠는데? 돌격소총 제작. 어, 여기 있는데? 두 정 만들어. 소리의 기록을 보자고? 소리는 사십오 명을 죽였다. 살인, 사냥, 사냥. 가한 피해량 팔천백오십이 딜. 이야, 딜 오지네. 받은 피해량이 좀 있고 굉장히 많이 죽이고 가한 피해량 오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멘탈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게스트하우스를 만들자고? 아씨, 대리석 침대 만들어줘야 돼. 우라통이 터졌어요. 너무 아파서. <laughs> 카로 좀 누워있지. 왜 왔다 갔다 하다가 우라통이 터져서 지금 뭘 부시러 다니냐. 뭘 부시려는 거야. 어, 벽 쳐, 벽. 벽을 두드려 패. 네 주먹만 아프지 뭐.
건초와 곤충고기로 사료를 만든다. 사료는 이제 건초하고 곤충고기만. 이 집안에 이거 짐승들 이거 뭡니까 이거? 쥐새끼하고 다람쥐하고 너구리하고 이거 뭐야 이거? 토끼하고. 뭐 열려있는데도 없는데 닫혀있는데 어디서 다 기어 들어온 거야 이거? 이쪽으로 들어왔나? 여기 열어놨다고? <laughs> 또 하나 미쳤어. 알코올 금단현상. 우라통. 카로 가서 누워있어. 좀 누워있으라 그랬잖아. 가서 누워있어. 휴식. 왜 왔다 갔다 하면서 화내고 다니는 거야? 건초에 내구도가 왜 닳지? 야외라고? 아! 여기 문 누가 부셨어 이거? 누가 여기 문 부셔서 그래서 건초가 사가, 사갔어. <laughs> 에반데. 전파남 석재가 모자라? 아이씨 정말. 이거 다 들어와서 처먹고 있네 이거. 야크 죽여. 마사라 어디 갔어? 아, 건설하던 거 마저 하라고. 하던 거 마저 하라고. 아, 이것들 다 죽여야겠어 이거. 어, 지금 이 근처에서 헛짓거리 한 놈들 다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건초 씨. 우리 건초 먹으려고 다 와서 발광들이야. 이 나무늘보 뭐야 이거? 거대늘보 이거 뭐야 이거? 뒤질려고 진짜 씨. 짐승들 다 죽여. 다 고기로 만들어버려. 이러면 이제 건초를 좀 건드리지 못하겠지? 다 죽여. 복수? 복수는 죽었죠? 돌격소총 만든 거 어디 갔지? 혹시 바로 뽀개버렸나? 만들고 뽀개고 그러고 있나? 돌격소총을 만들려고 한 거 같은데 바로 뽀개버린 거 같다. 아니구나, 만들고 있는 거구나. 아직 만들고 있죠? 만들어.
천 몸싸게. 습격이 왔어요. 어, 중앙 박격포? 박격포 좋아. 박격포. 뒤졌다. 박격포. 박격포 진지 만들어봐. 거기? 우리도 박격포를 쏜다. 우리가 먼저 쏜다. 얘 왜 칠십오 퍼센트야? 쏴. 이 문은 왜 만들다 말았어? 이거 왜 만들다 말았어 이거? 지금 강제 사격 지점은 지정이 돼 있나? 그냥 쏘는 건가? 저쪽으로 쏘겠다고 표시가 나오긴 하는데 방향만 나왔나? 그쪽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쪽이야. 쏴. 그렇지. 와장창창. 끝났고.
박격포 이번에 잘 쐈는데? 잘 쐈고요. 카론 총이 없잖아. 가서 누워있어. 심각한 정신불안 누구냐? 마사라? 좋은 식사 섭취 중. 밥 처먹고 있는데? 얜 무기가 없네. 그만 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근데 여기 식량 있잖아 이거. 보조식량. <laughs> 동네 짐승들이 다 먹어버릴걸? 우리는 얘네랑 싸우고 이제 얘네를 다 잡고 나서 가서 수거를 해야 되잖아. 아마 그 사이에 짐승들이 다 먹어버릴 거예요. 흙 청소 중. 이거 안 켰어요. 지금 킬 필요 없어요. 야, 이놈 왜 이렇게 단단해? 이만큼 뚫고 들어왔다 혼자서? 에반데. 생체 인증 무기. 생체 인증 무기는 녹인다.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 이거? 빠른 학습과 식탐. 그래, 딴 애들 좀만 밟으면 훅 가는데 이것도 생체 인증이네. 강철 장검.
어? 이거 강화가 뭐 뺏고 싶다. 저놈이 저기서 쏘고 있네. 지네편 뒤통수에 쏘고. 야, 저기다 보호막 쳤어. 총 맞았어 심지어. 도망가. 빠져. 잘한다 페로스. 우리 페로스가 짱임. 마사라 총이 없어서 <laughs> 안타깝게도 가진 총이 몇 개 좀 모자라서 활 줬어요. 보호막 언제 꺼져? 꺼졌나? 보호막 또 쳤네. 총 생겼는데 생체인증 총인데? 생체인증, 생체인증. 무슨 총이 죄다 생체인증 돼 있어. 우라늄 도끼? 우라늄 도끼? 이런 것도 있네. 가자. 너는 빠지고 빠지고 죽이러 가자. 가까이 있어. 구조가 필요한 정창민? 누구? 넌 거기서 왜 자빠졌냐? 죽어. 이겼다.
무기가 어 돌격소총 평범. 마사라 이거 챙겨. 리페이 십육 세 아름다움 질투심 쓸모없고. 리사 삼십삼 세 숙명가 검소 제작이 십오. 어? 제작 십오? 제작 노예? 얘 강화갑옷 뺏고 싶은데 그냥 죽겠지? 어? 살았어. 벗겨. 일단 벗겨. 실내 선호 근면 성실 숙면가. 강인함. 아, 얘가 강인함이구나. 식탐의 식인? 강인함? 아, 근데 격투 재능은 없네. 음흠, 쓸만한가? 근데 식탐 있는데? 식인. 아니야, 차라리 구조할 거면 이런 애가 좋지. 실내 선호, 근면성실, 숙명가. 특징 되게 좋잖아. 구조할 거면 얘를 구조하고. 포획. 얘는 뭐 별거 없고. 총 생겼다. 마사라 총 생겼다. <laughs> 벗겨. 강화 갑옷 생겼다. 가운데 로딩 뭐냐고요? 어떤 거? 아, 저거 저거 투네이션 업데이트 하는 거요. 저거 지금 투네이션 뭐 업데이트 하는 것 때문에 저거 떠요. 저 시간 지나면 없어지겠지 뭐.
아, 식탐의 식인. 식탐의 식인. 강인함? 근데 강인함이 있으면 좋긴 좋은데, 강인함 가진 애가 앞에서 몸빵해주면 좋긴 좋거든요. 알코올 중독, 광희 내성, 오른쪽 눈에 흉터. 흉터는 오른쪽 눈에 찔린 흉터. 이거만 있네. 아, 쟤도 한번 구해볼까? 구해. 침대가 없어요. 생체 인증 돌격 소총. 오늘도 페로스는 몸빵을 합니다. 도끼에 맞았고요. 도끼와 리볼버와 <laughs> 이런 걸 맞았어요. 간에도 맞았어요. 오른팔을 물어뜯김. 야, 페로스가 <laughs> 이놈의 팔을 물어뜯었대. 그래, 본인은 약 써. 야, 근데 타박상이잖아. 타박상에 쓰는 건 좀 두 시간, 일곱 시간. 일단 치료를 한다. 소리 밥 먹고. 아! 시체 애호증은 씨, 에반데. 소리 청소하고.
술 한잔 했나? 간호 중. 누구야? 누굴 꺼낸 거야 이거? 개짱돌! <laughs> 개짱돌을 꺼냈어. 개짱돌 죽은 지 한참 됐는데 식탁에 데코레이션 해버렸다. 구 점 구 년 전에 죽은, 뇌가 터져서 죽은 개짱돌을 꺼내버렸다. 매장해줘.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쉬고 있어. 청소 불가. 얘가 강인함 있는 애였잖아요. 강인함. 강인함 있는 애를 포섭을 해보고, 얘는 숙면가의 검소, 제작노예 포섭을 해보고, 요놈은 숙면가 실내선호. 아, 얘도, 얘도 쓸만한데? 다 포섭해봐. 해봐 해봐. 다 우리 편이 되어라. 마구잡이 채용이 아니라 나름 쓸만하잖아. 쓸만하니까 고용을 해보겠다 뭐 그런 거죠. 쓸모없는 놈들은 고용 안 해. 암브로시아 갈망. 암브로시아? 아, 중독되는 거 아니야? 만약에 중독되면 다리를 잘라야 될 수도 있다. 중독되면 다리를 잘라버리는 수가 있어요. 질병에 걸렸다.
아, 또 질병 걸리고 있어. 아씨. 약 써줘야 되잖아 그럼. 백 퍼센트. 이런 걸 왜 꺼내 먹냐 이걸. 식량이 요리된 게 없네. <laughs> 고기는 겁나 많은데 <laughs> 요리된 게 없네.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좀 까먹어, 좀 까먹어. 그럴 수도 있지. 쿠야, 쿠 요리 안하고 뭐해. 보존식량 소지품에 넣는 중. 요리 좀 해. 그거지 흑점 터지고.